오늘 창세기 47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고센 땅, 오늘 두 번째 고센 땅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고센 땅은 어떤 땅입니까? 먼저 아버지의 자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있는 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수레를 갖추고 야곱을 만나러 간 곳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그 세 번째로 이집트의 목축하기에 가장 좋은 땅이다. 고센 땅은 어떤 땅이다? 이집트에서 목축하기에 가장 좋은 땅이랍니다. 오늘 창세기 47장 1절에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구하여 가로되 나의 아비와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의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우리가 신앙생활하기에 가장 좋은 곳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는 좋은 것 같지만 결코 우리는 이 세상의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곳이 못 됩니다. 이집트가 아무리 좋은 것 같지만 결코 하나님의 백성은 있을 수 없는 곳입니다. 광야에 나오면 죽을 것 같지만 그 광야가 하나님이 최고로 예비해 두신 곳입니다. 교회가 아무렇지 않은 것 같지만은 광야와 같이 최고로 아름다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예비처가 되고 최고로 우리가 거할 좋은 땅이 바로 광야입니다. 시편 23편 1절부터 4절 6절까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푸른 초장과 쉴 만한 물가가 광야에 있는 목초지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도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는 죽음의 그늘이요 흑암의 그늘입니다. 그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 이 지팡이는 통치권, 죽이고 살리신 능력 있는 것이 지팡이입니다. 그리고 막대기가, 지팡이가 나를 인도하는 자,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으로서 나에게 상을 베푸시고, 여기 상은 식탁, 밥상이다. 밥상, 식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즉 내가 있을 곳, 우리가 있을 곳, 즉 신앙생활에 가장 하기 좋은 곳이 바로 여호와의 집이 영원히 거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곳이 가장 좋은 곳입니다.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 쉴만한 물가, 광야에 있는 오아시스입니다. 오늘 우리는 광야에 있는 오아시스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목초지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광야에서 목말라고 배고파하고 갈 길을 몰라서 유리방황하는 모습에 있는 그만 보고 아파하고 힘듭니다. 그러나 이 광야는 너무너무 무섭고 외롭고 너무너무 발견하기 힘들고 힘든 곳이기 때문에 그 광야의 목초지 오아시스에는 밖에 있는 외부로부터의 적들이 침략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곳에서 물이 샘솟게 하시고 맑은 물이 있게 해서 그 물이 생에 저절로 나무가 있고 목초지가 있어서 풀이 있어서 좋은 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고운 꼴, 그 맑은 물이 있는 것이 곧바로 오아시스요 목초지, 광야 속에 숨겨놓은 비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이 광야 속에 숨겨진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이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이 광야를 외면하고 버리고 배척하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원수는 찾지 못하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광야에 있는 목초지 오아시스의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곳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가장 좋은 고센 땅은 이집트, 즉 광야와 같은 세상 가운데 목초지인 오아시스입니다. 광야에서 오아시스만 발견하면 삽니다. 이집트에서 고센만 발견하면 삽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세상이라도 광야와 같이 갈 길을 알 수 없는 곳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기의 백성들을 위하여 진칠곳, 즉 오아시스를 정해 주시고 그 길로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그곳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가는 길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믿지를 못합니다. 신명기 1장 31절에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했거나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행로 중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 자손들에게 40년이 끝나고 38년에 이르렀을 때에 여호와 모세께서 자기의 백성 제2세들에게 지금 교육을 합니다. 뭐라고? 이 광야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안고 온 것처럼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을 안고 여기까지 왔다.
그러나 오늘 32절에 이 일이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한다. 안 믿는다. 모두가 다 자기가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의지대로 선악과를 먹고 자기의 경험대로 왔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나 오늘 신명기 1장 33절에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자기의 택한 백성 자녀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가슴에 품에 안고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 때도 안고 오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한 가운데서 그 어렵고 힘든 길을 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지만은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바로 인도함을 받고 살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실에 눈에 보이지 않으므로 한시에 내 손에 잡히지 않으므로 믿지 못하고 불평하고 불면하고 다툽니다. 그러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가장 좋은 땅으로 좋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사실을 아멘으로 믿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번째, 바로의 짐승을 주관할 유능한 자가 있는 곳입니다. 오늘 창세기 47장 6절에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비와 형들로 거하게 하되 고센 땅에 그들로 거하게 하고 그들 중에 능한 자가 있는 줄 알거든 그들로 나의 짐승을 주관하게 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능한 자, 이 능한 자는 힘 있고 능력이 있고 용기가 있고 또 재산이 많고 부자가 있는 군대와, 이 말은 능하다 말은 꼬이고 돌리고 회전하다, 고통으로 비비 꼰다, 해상한 여인애가 고통을 당해 출산한 여인이 고통을 당하는 것처럼 고통을 당하다 몸부림치다, 짓밟다, 강하다, 확고하다, 묶이다는 의미에서 확고하다, 기다리다, 머무르다는 말에서 유래가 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주관하게 하다는 말은 지도자, 통치자, 지배자, 군대 대장, 두목입니다. 이 말은 주권을 소유하다, 지배하다, 통치하다는 말에서 유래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주권을 가지고 통치하고 지배하는 지도자가 바로 주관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짐승을 주관하고 다스릴 줄 아는 그런 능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짐승을 다스리려면 힘이 있어야 됩니다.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의 짐승을 통치하고 지배해야만 됩니다. 마지막 때는 적그리스도의 짐승을 통치하고 지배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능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능한 자는 그냥 말로만 능한 자가 예수 믿습니다, 믿음이 아멘하고 능력이 있으시는 것이 아니라 이 능한 자가 되어 주관자가 되기까지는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많은 사람이 그냥 쉽게 자꾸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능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훈련이 되어야 됩니다. 이 훈련은 꼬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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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어요. 너무 많이 얽히고 설킨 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풀어나가다 보니까 돌리고 돌리고 회전시고 돌고 돌고 정신없이 비비 꼬이고 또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는 고통 속에서 산모가 해산의 고통 속에 정말 짓밟히는 고통 속에서 모든 것을 이기고 나오는 사람만이 능한 자가 되고 그 능한 자가 모든 일을 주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험하고 이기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능한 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에게나 그냥 너니까 해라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왕손들은 왕실의 자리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받는 줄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왕실은 따로 특별히 일반 백성들보다 더 교육이 깊이 있고 넓고 많은 분량을 특별한 교육을 받습니다. 왕실의 자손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 세상 백성과 달리 특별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뭐든지 이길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기르는 것은 그냥 길러지는 것이 아니라 수도 없이 많은 문제 속에 얽히고 설키고 비비 꼬이고 섞여서 혼비백산돼서 어떻게 풀어나갈 수 없는 그런 막연한 상태에 있을 때에 그 모든 것을 훈련을 통해서 내가 헤집고 나가는 비결과 비결을 터득해 갈 때에 그때는 이제는 훈련하고 이기고 나온 사람에게는 아무리 어렵고 힘든 것들도 다 스스로 풀어 헤치고 나갈 수 있는 비법을 터득하고 능력을 터득하고 그 사람들이 능한 자가 되고 그 사람들이 리더가 되고 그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지도자, 그 주관한 자에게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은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훈련을 싫어하고 능력만 좋아한다는 거죠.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것을 실제를 훈련이 아니라 실제를 이루어갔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는 것도 훈련이 아니라 실제로 못이 박혀 돌아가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를 실제로 체험하고 체휼하고 경험하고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혀 들어가서 그 모든 비법을 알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통의 훈련 가운데서 강해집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되어 함께 묶어져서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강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묶어졌을 때 강해집니다. 내 힘과 내 의지를 가지고는 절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가 훈련을 통해서 예수님과 나와 하나가 되어서 강하게 묶어졌을 때 강력한 사람이 되어져서 이제는 정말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사명을 맡겨주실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능한 사람. 내 기분과 내 지식과 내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해가지고 이것이 한다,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훈련시키고 하나님이 훈련시켜서 이제는 되었다 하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사명이 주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 능한 사람이요, 그 사람이 주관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짐승의 적그리스도를 지배하며 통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그 짐승을 통치하고 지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데, 마침 우리는 그러나 그와 같은 모습을 대적하고 이길 수 없을 때는 우리는 어디로? 고센 땅으로 피해가 도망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못 이길 때, 죄를 지어서 잡히면 죽을 것 같은 그럴 때는 도피성으로 도망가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고센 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뛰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두가 사는 길이 열립니다. 방법은 두 가지. 하나는 우리가 능한 자가 되어서 저들 이기든가, 다스릴 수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든가, 아니면 우리는 피해서 도피성이나 고센 땅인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도망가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관하는 유능한 자가 있는 곳이 바로 이 고센 땅입니다. 다섯 번째, 이 고센은 라암세스인데 이 고센 땅은 이집트에서 제일 좋은 땅, 나일 강의 삼각주에 있는 동쪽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47장 11절 12절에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 아비와 형들에게 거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세스를 그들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고 또 그 아비와 형들과 아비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식물을 주에 공급하였더라, 공개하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좋은 것, 이 좋다는 것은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부분, 최상의 것을 말합니다. 이 말은 좋다, 훌륭하다, 아름답다, 즐겁다, 잘되다, 쓸모있다. 또 두 번째, 즐겁다, 기쁘다, 유쾌하다, 선하다, 좋다는 뜻에서 유래가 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라암세스, 이 라암세스는 라, 곧 이집트의 태양신이 그를 창조했다는 의미죠. 그 다음에 좋은 기업, 좋은 땅 라암세스를 그들에게 주어서 기업을 삼게 하고, 이 기업은 소유입니다. 재산입니다. 자기가 소유한 땅, 기업, 상속권의 재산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붙잡다, 취하다, 합치다는 말에서 붙잡힌 것, 즉 소유 재산을 의미합니다. 고센은 가장 좋은 땅, 하나님이 창조하신 땅, 최상의 가장 좋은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착하기 전에는 어떤 땅입니다? 폐허된 잡초만 무성하고 잡목만 무성한 버린 땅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좋은 땅입니다. 왜? 그것은 목초지고 풀만 있는 곳. 양떼를 치기는 가장 좋은 곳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이집트인들이 있을 때는 그거는 풀만 잡목과 무성한 땅이면 아주 쓸모없는 그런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창조하신 가장 좋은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머물 곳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곳이 하나님의 창조하신 라암세스의 고센이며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곳입니다. 이집트의 좋은 땅 라암세스를 주어 우리를 기업으로 삼고 온 집의 식구들을 다 거기에서 양식을 식물을 주어서 공궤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가장 좋은 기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철저하게 준비해 주십니다. 온전하게 준비해 두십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믿지 못할 때는 지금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늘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과 다투면서 시험합니다. 이 사실을 보게 될 때는 너무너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달려가지만 이 사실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만지지 못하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17장 7절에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이 마사는 말하는 시험하다는 뜻입니다. 또는 므리바, 이 므리바는 다툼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다투고 시험하는 것이 므리바와 마사다. 그래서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하나님과 다투며 시험을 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모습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투고 하나님이 시험하셔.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시험을 이루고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고, 그래서 늘 시험하고 다투고 분쟁하고 싸우는 것입니다.
아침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같이 되었기 때문에 내 말이 옳고 당신 말은 틀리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늘 다투고 서로서로 이견이 충돌되는 것이 싸움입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네가 하나님이다. 서로서로 다투고 싸움하는 것이 현장이 죄악된 선악과를 먹고 난 후에 교만해서 내가 하나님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 속에 싸우고 다투는 것이 어떤 것이 바로 마사와 므리바다. 하나님을 시험하고 다투는 이런 어리석은 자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항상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두어졌습니다. 그 준비해 둔 것은 감춰준 것인 줄 믿으십니다. 그 감춰놓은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고센 땅은 가장 좋은 목초지 오아시스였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기 전에는 황무지, 황폐한 땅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하기 전에는 짐승의 땅, 낙후된 땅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하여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일구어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은 죄악으로 캄캄한 곳이지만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광명하게 환한 빛의 속으로 만들어 놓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곳에 가장 최상의 곳에서 최상의 것을 주관하고 준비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래서 내가 그 모든 것을 능히 가지고 통치하고 지배할 수 있도록 능한 자가 되고 주관자가 되어서 좋은 기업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는 복된 성도, 정말 하나님의 숨겨놓은 비밀을 맛보고 알아 끝까지 반드시 승리하는 복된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서는 고센 땅은 가장 좋은 땅, 고센 땅은 우리를 통해서 짐승을 주관하고 능한 사람으로 만드는 곳, 그 고센 땅은 하나님이 가장 좋은 곳으로 예비해 놓은 곳을 알 수 있는 그런 신세라고 믿음에 복된 사람들이 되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비밀을 바라보고 알고 나아감으로 흔들지 말고 다투지 말고 시험하지 말고 원망 불평하지 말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 가운데 평안함 가운데 행복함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고 찾아갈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름다운 땅, 가장 좋은 땅 고센을 향하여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정말 능한 자가 될 수 있고 모든 것을 주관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의 기업으로 유업으로 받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